네, 오늘은 민족 고유의 명절 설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어, 호랑이의 용맹함이 여러분 모든 가정과 여러분들의 마음에 에, 용맹함과 용기를 주는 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루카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깨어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등불을 켜놓고 있으라는 거죠. 어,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어, 깨어있는 종들. 바로, 어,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신랑을 맞는 그러한 잔치의 여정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두드리면은, 문을 두드리면은, 음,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말한다. 그 주인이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언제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네, 종이 예, 주인이 된다는 축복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인을 기다리면은 그 종은 주인의 에, 어떻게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시중을 받는다는 거죠. 꼴찌가 첫째 된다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인생의 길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지금의 길을 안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길을 안다면, 현재의 길을 어떻게 살지를 안다면 그 죽음의 인생에서도 길을 알지 않겠습니까? 아니, 반대로 지금 현재의 길을 알지 못한다면 죽어서도 그 일을 과연 알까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죽음과 삶이 다 살아있는 인생의 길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오늘 주님께서 눈 뜨고 준비하라는 말씀을 합니다. 성경은요, 예수님께서 눈을 뜨라고 하는 관점에서 최고의 우리에게 안내자로서 말씀하시는 것이 세 단어입니다. 눈을 떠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준비하라는 건데, 그 준비하는 눈뜨기의 세 가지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눈 뜨라는 거죠. 깬다는 건 눈 뜨는 것. 그 다음에 일어나라. Awaken, wake up, 일어나라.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알아차려라. Awakening, awareness, awareness. 따라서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깨어있는 것, 그 다음에 아, 알아차린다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일어선다는 것, 일어서라. 이 세 가지는 바로 자각을 위한 삶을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런 점에서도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 민족의 후예 설날 명절을 통해서 우리의 가는 이 길에 점검을 하고 싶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음, here and now보다는 지나간 과거라든가 앞으로 올 미래 때문에 현재를 온전히 예, 살아가기를 힘들어합니까? 현재를 살아가는 힘이야말로 과거에 뛰어넘는, 다시 말하면 늘 말씀드리죠. 과거는 존중받아야 되지만 과거에 빠지지 말고, 미래는 정말 기대해야 되지만 미래 때문에 두렵거나 또 걱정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 인간의 삶은 지금 현재 right now, 여기에서 지금 내가 내 의식에 깨어있음, 내 의식에 눈 뜨는 거, 내 의식에 일어섬, 바로 자각이 나를 행복하게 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과 이 세상은 나를 행복하기 위해서 존재하기보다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바로 내가 자각하도록, 내가 눈을 뜨도록 존재하는 것이 이 세상, 하느님 만드신 이 세상과 그리고 예수님의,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자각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 저는 뭐 아이큐, 이큐 얘기하는데 자각큐, 자각의 지수, 이것이 우리에게 인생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닌가. 오늘 우리는 왜 여기에서 자각할 수 있는 의식의 삶을 바라봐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축복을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과거 때문에 감정의 여러 가지, 또 미래 때문에 어떤 정서 여러 가지가 흔들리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로 정서를 뛰어넘는 나 자신이 존재합니다. 두려움을 뛰어넘는 나 자신이 존재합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의식입니다. 그게 내 안에 있는 영입니다. 바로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 자체인데 그 의식에서 빛이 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는 믿는 것이 성령으로 얘기합니다. 성령께서 내 의식에 빛을 비추어 주는 거기 때문에 영이야말로 내가 가지고 있는 영의 눈으로 내 생각을 바라보고 바로 내 마음을 바라보고 그리고 내 안에 나를 접촉하면서 내가 발견된다면 세상 어디에서 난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셨죠. 십자가의 길로 가실 때 여인들이 와서 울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여인들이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당신들을 위해서 우시오. 저도 같은 말을 하고 싶어요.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자각하고 나의 삶의 주인공이 되기를 여러분 기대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도 해요. 신부님, 음, 정말 그 마르코 복음도 그렇고 참 좀 어렵습니다 하는 말을 하죠. 네, 쉽지 않죠. 하지만 정말 내 의식을 밝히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어렵지만 정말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습니다 하고 얘기하는 것이죠. 네, 아침 또 청소 시간에 돼서 시끄러운데 이 정도로 좀 마치고, 여러분들 자각이라든가 이것은 어떻게 움직여요? 의식을 깨우기 위해서 자각하는 겁니다. 의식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내 감각관, 눈과 모든 오감, 육감, 감각으로 들어온 것, 그 감각은 바로 어, 그 위에 마음이 있는 겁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것, 다시 영혼을 움직이는 것이, 감각은 영혼을 움직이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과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 생각과 마음에 영향 준 것은 바로 의식, 의식, 이 영혼 위에는 의식이 있는 것이죠. 의식은 바로 영입니다. 그 영이 의식, 영으로서 빛나는 영이, 의식이 영혼의 빛을 비추고 그 영혼과 생각과 마음은 그것이 바로 감각에서 나오는 것이. 따라서 우리는 감각에서 오는 여러 가지 생각과 마음에 주는 것이 의식과 함께 만나는 끊임없는 대화가 필요하죠. 여러분들, 아, 영혼 돌봄과 자기 치유, 멤버십에서 정말 자유롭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지금 이 자리에서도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늘 영이 나를 비추는 의식과 그리고 감각에서 오는 영혼의 늘 대화예요. 한 사건과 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 즉시 우리는 대화하는 것이 영혼에서 대화하는 겁니다. 이 영혼과 다시 말하면 감각에서 오는 영혼, 그리고 어, 의식에서 오는 빛 따라서 이 감각과 영 사이에 영혼이 있는데 그 영혼의 생각과 마음이 늘 대화하고 어떨 때는 싸우고 어떨 때는 이기고 지기도 그럽니다. 여러분, 의식, 영에 빛나는 의식을 믿으시고 거기에는 자각과 깨달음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축복을 드리면서 설날에 여러분의 자각 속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해서 영에 순종하는 그러한 영혼이 맑은 생각과 마음이 맑은 그런 인생의 길에서 늘 깨어있고 자각하고 일어나는 그런 올 이천이십이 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